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어디서부터였는지, 나의 나라 내 나라 애틋한 이 마음, 긴긴 시간이 흘러도 잘난만 할 순 없어도 그때 이름들이 우리를 지킨다. 아리랑 아라리요 벅차오르는 맘, 대한이 꿈꿔온 하나하나 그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이 대한이 이토록 따뜻하나. 대한이 살아온 걸음걸음 그 힘으로 일어나 우리들 사는 이 땅 위에서 꽃을 피우자. 아리랑 아라리요 한껏 차오른다. 대한이 꿈꿔온 하나하나 그 간절함이 모여 우리들 사는 이 땅에 대한이 꽃 피운다.